님들 하이요. 오늘은 말이지 바로 Kunze Panzer를 타볼 겁니다. 이것도 참 오랜만에 타는 친구인데 간만에 타고 싶어가지고 타보려고 합니다. 뭐가 좋지? 음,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달려고 하는데 어, 환풍기 쓸게요. 그냥 채권을 아껴야겠어. 얘 특징은 뭐다? 이제 X키를 누르면 이제 모드가 켜지면서 명중이 올라가는 대신 디피엠이 구려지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대표적이고, 하나 더 이야기하면 그 모드에 들어가면 부항각이 좀 더 좋아지니까 아무래도 내가 걸쳐서 쏠 때 각이 안 나오면 X, X키 눌러갖고 모드를 켜갖고 이제 쏠 수가 있다는 거겠지. 그게 제일 좋다 이 말이야. 얼마나 좋아. 그래서 얘가 좋냐고? 아니요, 안 좋아요. 사실 딴 것보다 주포가 안 좋아. 동티어 미디움이랑 비교를 했을 때 좋은 게 알파뎀이랑 뭐 은탄관포 이 정도 같아. 아, 비전 안 들고 왔네. 비전 세팅 써야 되는데. 이런 맵은 이제 비전을 쓴 게 좋지. 다행히도 일단 상대 픽을 봤을 때 뭐 그렇게 문제가 될 친구는 없어 보입니다. 일단 중앙을 가가지고 확인을 하는 거지. 중앙 가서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카운터 친 다음에 진입을 해서 딜을 빨면 좋을 것 같아. 아, 이거 비전 놓고 해야 되는데, 맞네. 무로방카 맵 자체가 일단 비전이 있으면 좋잖아. 그래서 활용을 해줘야 돼요. 그게 좋으니까.
今回はふわふわ作戦でいきます。
아씨.
戦車前進です。
승무원이 이 상태입니다, 님들. 좋은 승무원이 없더라고. 그래서 이걸 쓰고 있는데. 아, 왜 멈춰? 이러면 안 되지. 일단 이 앞에 나무를 활용해갖고 상대를 먼저 띄우는 거야. 그게 제일 잘 먹히니까 말이지. 이런 나무들 있죠? 얘 뒤에 나무 써도 되고 기동이 좀 빠르면 앞에 나무 들어가도 됩니다. 얘는 기동이 빠르니까 앞에 나무 일단 붙은 거고. 아군이 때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각이 나오던가 이게. 보라스크는 지금 잘못된 데 들어가 있네. 안 좋죠? 저기? 왜 거기 갔니? 아, 잠깐 이거 못 잡아? 이런 데 들어오면 잡을 수 있는데 이거.
効いてる効いてる。
때려주고. 왜? 더 나가면 안 되겠다. 위험하죠? 아니, 사천호가 일단 있단 말이야. 조심해야 돼. 오, 잡았네. 나이스 샷. 엠백삼을 때리면 좋을 것 같은데 말이지? 각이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아샷을 도와주고 싶어. 아하, 이미 가 있구나. 각이 나오나? 내가 각이 나오면 안 되고 이건 좀 아닌 것 같고. 너 쐈니?
ミポリン大丈夫？驚きました。
와, 이 포탑이 작아가지고 지금 한 번에 두 개씩 나가네.
でも大丈夫です。いけます。
자리 잘못 잡았네.
行ってください。
뭐 괜찮습니다. 일단 여기 다 몰려있으니까 얘들이 이걸 민다면 뭐 무난히 승리할 수 있거든. 빼야겠어. 피통 손해가 좀 크다. 괜찮아, 괜찮아. 당황하지 마세요. 내가 이럴 줄 알고 팔방미인 찍어놨지. 지금 보면 이제 머리가 작다 보니까 이거 한 대 맞고 지금 승무원들이 뻗은 거야. 어떻게 말하면 이건 완전히 단점이지. 네, 좋다고 이야기할 수가 없는 단점이라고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그런 거지. 그래서 피탄 면적이 작은 게 꼭 좋은 건 아닙니다. 그게 맞는 건 아니야. 나쁜 건 아닌데 무조건 좋다고 말을 못한 이유가 이런 데 있는 겁니다. 아니면 뭐 대형 구급 쓰던가. 대형 구급 상자에 써도 돼. 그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내가 비전을 가져왔어야 됐어. 가져왔으면 그냥 중앙에서 그냥 띄우면서 때리면 되는데 지금 안 가져왔다 보니까 그런 플레이가 힘들잖아. 아, 헛박. 유감이고. 이렇게 부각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 친구의 특징이지? 일삼구공이 앞에 레오프로터 띄워주면 좋을 것 같은데.
直撃効いてます。
때리고
すごい。
숨어주고. 알아, 경적. 뛰어, 뛰어, 뛰어. 빨리 띄우라고. 멀리 안 갔어, 얘들. 없는 거 확인하면 더 진입할 수가 있거든요? 조금 더? 없네. 쌍열이 있네? 뭐지? 때릴까? 궤도.
効いてる効いてる。
궤도가 달달합니다. 좋네요. 나이스. 궤도들이 구백구십구만큼 빨았습니다. 개이득인데? 이거 안 보이고 이거 보이나? 엉. 나이스.
射撃命中です。
모드 풀고 다시 진입을 하면 이제 이렇게 장전을 최대한 땡길 수 있지. 이거 꼼수입니다. 꼼수.
命中。
풀어주고
次も外しません。
다시 켜주고.
풀어주고
命中です。
그냥 싸워도 되겠다. 마무리.
敵車両撃破。次の目標に向かいましょう。
빨리 가서 스파스 띄우라 이 말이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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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때려줄게. 가라 경전. 어여가 어여. 빨리 빨리. 가게 애매하게 안 나오네. 이거 나오나? 나온다. 때려주고
直撃。効いてます。すごい。
때리고. 자, 다시 모드 키고. 음, 안 보이네. 님들 계속 보고 있죠? 디피엠을 최대한 활용하려면 얘는 모드를 켰다 껐다 켰다 껐다 생쇼를 해야 돼. 그래야 이제 명중 좋은 상태로 최대한 디피엠을 살려낼 수가 있습니다. 완전 생쇼 전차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웃기잖아. 생각을 해봐. 얼마나 웃겨. 이렇게 껐다 켰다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해야 돼. X키 누르면서. 이 뭐 하는 거야 이게. 근데 그렇게 해야 이제 딜을 최대한 뽑아내니까 특히 장거리 저격에서 정신없이 이제 X를 눌러줘야 돼. 이 전차 구려갖고 X를 눌러서 조의를 표하는 건 아닙니다. 아시겠죠? 그냥 이런 전차니까 얘가 어쩔 수 없다 이 말이야. 하나 비전 떼와야겠다. 비전이 필요해. 하나 달까? 어차피 필요한데. 하나 삽시다. 왜냐하면 이제 그 금고가 풀렸으니까 괜찮을 거야. 하나 사고 환풍기 넣어주고. 얘가 기본 시야가 꽤 넓은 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세팅을 해도 불편하진 않은 것 같아요. 자, 가봅시다. 얘가 이제 단점이 있다면 딴 것보다 성작 관통이 낮다는 거지. 관통이 삼백인데 이거는 영 좋지 않다 라고밖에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안 좋아요. 구려. 완전 구려. 개구려. 너무 구려. 이렇게 몇 번 말도 모자라지가 않아. 그럼 이제 이렇게 말할 수 있지. 다른 애들은 이제 이백칠십짜리 고철탄 쓰잖아. 왜 그래? 라고 이야기하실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걔들은 라인전이 되는 친구고 얘는 그냥 저격만 해야 돼. 라인전이 안 돼요. 시야를 따면서 저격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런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관통이 낮다 보니까 굉장히 불편해.
음, 그냥 이거 쓸게요. 내가 프로호로프카 아닌가? 저격 세팅 쓸까? 아, 그냥 이렇게 할게. 어, 이렇게 합시다. 이게 더 편해. 어떻게 할 거냐면 어, 이쪽으로 갈 거야. 여기 나무 밀고 이제 활용할 거예요.
失礼して。
가자.
パンツァーフォー。
움직입시다. 요거 나무 밀면 되지. 이 나무를 밀어서 활용하는 자리니까 가주면 될 것 같아요. 아군이 아무도 안 가네. 샬로퓨처가 음 저쪽으로 빠지네. 이게 너무 모자란데 이러면. 이비알은 일단 응대를 갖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어, 조금 더 과감히 깊게 들어가네. 괜찮을까? 일단 여기 숫자가 너무 적거든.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숫자가 많지가 않아요. 그 말은 뭐다. 내가 스파스 띄워도 때릴 애가 없다 라는 의미랑 거의 같다라고 보면 되겠지. 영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빼는 게 나을 수도 있어. 내 생각에는 그냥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거 어차피 애들이 밀고 올 거야. 상대 숫자 확인되면 그냥 빼는 게 나아. 여기 먹고 기방이나 하자. 답 없다. 뺍시다 뺍시다. 이게 힘들어요. 이제 그 이육일짜리에 숲을 끼고 그냥 존버하는 게 나아. 이거는 버틸 수가 없다. 성장을 낄게요. 일단 성장을 끼고 일단 자리나 잡읍시다. 와, 이별 그냥 들어왔네. 뭐냐? 아군 이별을 저기까지 띄워줬으면 사실 우리 아군도 들어가 줘야 되는 거 맞거든. 굉장히 잘 띄우고 있는데 이걸 안 들어가네. 여기 아무도 없잖아 지금. 이러면 이제 여기 있는 걸 먼저 걷어낸 다음에 여기를 먹으면 된단 말이야. 그럼 반반 싸움 걸 수 있으니까 괜찮단 말이야. 왜 그걸 안 하려고 해? 근데 오공엠 하나도 이거 못 버티는데 어떻게 버텨? 힘들어.
榴弾直撃。
What?
この感覚しびれます。
What? 뭐? 마무리.
やりました。敵車両撃破です。
이거 각이 안 나오는데?
기방 안 오냐? 어떻게 막으려고? 오우, 이런. 아군 이비알이 잘렸네. 이거는 좋지 못하네요. 때리고.
命中。次も外しません。
와, 뜨네. 이비알 때문인가 보다. 어, 그럼 이제 여기 앞에 이비알이 붙어있다는 얘기잖아. 거슬리는데? 아마 이쯤 어딘가 있을 거야. 아, 이러면 귀찮은데 이거. 여기를 안 뺏기면 여기서 충분히 막을 수 있는데 이쪽을 뺏기면 곤란하지. 때리고.
射撃命中です。
음흠. 아! 몰빵 가가지고 결국 다 싸먹혔네. 이게 바람직한 결과일까요, 님들? 뭔가 많이 좀 망한 것 같은데. 망했어요. 망했다 이 말이야. 어떻게 할 거야? 이젠 이쪽으로 오네? 갈 곳이 없는데? 갈 곳이 없어. 어떡할 거야 이거. 갈 곳을 완전히 잃어버렸다 이 말입니다. 어쩔까요? 큰일 났네요.
西住殿、すみません。聞いてる聞いてる。
移動不能。やることなくなった。
안 때려주냐? 해놓고 있는데? 아, 안 때려 이거? 각을 내는 애가 없네 지금 보니까. 이러면 나만 붕 떴잖아 이거.
履帯が、なんとか修理できないのか。
うわあ、弾薬庫が。
履帯復旧。やっと動ける。
아,
残念ですが撃破されました。
어, 이거는 뭐 여기 다 몰려갖고 한 게 없어서 그래. 세 명이 가지고 어떻게 막습니까 이걸. 어림도 없지. 이비알이 여기까지 깊게 들어가서 다 띄워줬으면 사실 빨리 들어가서 여기까지 먹었어야 됐거든? 어, 다 띄워줬고 아무것도 없는 거 확인해주는데 그냥 뒤에 있었잖아 이거. 그러니까 일단 삽질한 거고 이거. 아군이 협조를 안 하니까 의미가 없죠 이거는. 그 다음에 미디움은 왜 여기 간지 모르겠어. 샤르퓨처는 여기보다는 그냥 여기서 저격하는 게 난데 말이야. 플립이 화력이 세니까 그게 훨씬 도움이 될 거란 말이지. 한마디로 잘못된 지역에 몰빵 가서 못 밀고 졌다고 보면 될 것 같아. 언제나 봤듯 그 엔딩이 나오네. 너, 너, 너 뭐하냐? 아군에 호응이 없으면 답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이 스텝 같은 경우는 밀고 오는 쪽이 대부분 빨아먹히는 구조인데 힘들지. 어, 딜러가 없으니까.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문제가 있다면 이제 이비알이 중앙에 들어갔다는 거겠지. 어, 이게 들어가가지고 게임이 좀 꼬였어. 나는 조준장치를 쓰고 싶은데 맵이 자꾸 비전을 쓰라고 강요를 하네. 나 진짜 이거 쓰고 싶거든? 근데 경전 없죠? 그럼 내가 경전 역할 해줄 수밖에 없겠지. 비전이 거의 강제되고 있는 그런 느낌 좀 있네요. 어떻게 할 거냐? 음, 여기 나무 밀고 한번 스파스 띄워봅시다. 아마 띄울 수 있을 거야.
皆さん準備はいいですか？パンツァーフォー。
가자. 여기서 이제 초반에 스팟 띄우다가 안 나오면 이런 데 넘어가서 또 때리면 됩니다. 쉽네. 아주 쉽습니다. 이거 뭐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도 얘가 덩치가 작으니까 뭐 치고 빠지는 데 있어서는 꽤 쓸만하겠지. 장갑이 아예 없다는 게 조금 치명적이긴 한데 상대가 때리기 전에 숨는다면야 그것도 크게 문제될 건 아니라고 봐. 그러라고 준 부각이니까. 부각은 그렇게 쓰라고 준 거니까. 바샷이 여길 들어왔네? 조금 위에네. 보통 이제 바샷은 여기보다 뭐 이런 데 등대를 받거나 아니면 이런 데 가서 힐을 쏟거나 하는데 말이야. 일선 바샷. 아, 부각이 조금 안 나오네? 떠 있는 겁니까? 아니면 뭡니까? 뭐지?
이 애매한 느낌은? 마우신 떴다. 때려주라. 때려 때려 때려. 프리딜 프리딜 프리딜.
命中。
아, 두들겨 맞는다.
これは効いているはずです。
<laughs> 느린 헤비가 이렇게 두들겨 맞게 돼 있습니다. 레드셔의 맵 구조가 문제가 있다는 얘기겠지. 이건 별로 달갑지는 않습니다. 저게 내 입장으로 생각해봐 한번.
効いてる効いてる。
때리고 후진. 미디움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위, 스풀 하나 끼면 스팟이 안 뜰 수도 있겠지. 상대 스코단 시야가 나쁜 거일 수도 있고요. 왜 이걸 못 보냐. 크람방 때문에 떠버리네. 근데 크람방도 머리가 뚫렸어. 조금 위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 말입니다. 이포는 이포를 많이 좋아하나봐. 개조를 많이 했네요. 피통 보니까. 오, 오, 아프겠다. 보기만 해도 딜량이 아프네요. 아, 안 맞네. 맞지 않았다.
射撃命中で す。
이건 뭐 손해볼 게 없는데 나는? 자, 장전해주고. 뒤에 저격 좀 많죠? 하고 튀어나온다면야 뭐 뒤에 있는 아군이 때려줄 수 있겠지. 때려주고 이거나 먹어라.
直撃効いてます。すごい。
스팟 지우고 다시 나가면 될 것 같아. 오, 고철탄이 그냥 머리가 뚫리네. 고철탄 반통이 세긴 세다. 어, 저 이오공 때려야 됩니다. 지금 붙었죠? 저거 굉장히 위험하거든. 냅두면. 이동합시다. 저거 잡아줘야 돼. 일단 이걸 잡아야 됩니다. 이거 중요해. 자, 확실히 쏴주자. 때리고.
相手の装甲は相当なものですね。
What? 아니, 이게 튕겨.
맞추고.
命中。これは効いているはずです。
아니, 궁뎅이 도탄 뭡니까 대체. 나이스, 잡았다. 저거 잡았으면 괜찮아요. 위험했으니까 일단 잡아줘야 되는 게 맞습니다. 오, 근데 완전 개판이네. 때려주고. 어, 이스케이 잡았네? 잡았구만. 뒤에 구축이 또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근데 어디 있을까? 아샷 빼면 때려주고. 얘 도망 못 가요. 나 볼 거야. 도망 못 가게. 왜 들어온다고? 당연히 안 되죠? 에이, 모아서 뻥.
命中。これは効いているはずです。
다시 모아서? 피 많으니까 이제 밀어보자고. 이러라고 이제 내가 피를 아껴뒀지. 어, 떴다. 떴으면 어떻게 하면 돼? 모드 키고? 뻥. 아, 안 맞네. 이거는 좀 아프네. 왜 안 맞니? 하여튼 지나갑시다. 지나가서 띄우자고. 가가가. 움직여. 센추가 커졌네. 고폭 넣을게요. 이 앞에 있을 가능성이 있어. 아, 여기 있구나. 그렇군. 마무리하고.
敵車両撃破しました。
잡았다. 너는 어디 가니? 때려주고.
命中。次も外しません。
에이치 사십팔 일단 플리퍼다 보니까 두 발 정도 남았을 거예요, 지금. 그럼 그냥 가서 잡으면 돼. 가서 때려줍시다. 에임이 되게 크지? 이게 기동 모드는 속도는 빠른데 주포 핸들링이 기동 분산 빼고는 똥이 돼버리니까 <laughs> 굉장히 애매한 것 같아.
装甲を削った程度ですか。
애매하지.
仕留めました。
때려주고.
次を探しましょう。
아이, 좋은데? 아주 좋아. <laughs> 네, 무리하지 않고 딜을 잘 빨아, 빨아먹은 것 같아요. 맛있네, 맛있어. 아주 달달하구만. 응? 어? 개량을 해줄 수 있네? 하나 더 열어볼까? 이건 이제 후진보다는 위장력을 올리는 게 더 도움이 되겠지? 위장이 높은 전차니까. 장점을 살려주는 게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Kunze Panzer를 타봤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썩 좋은 전차는 아니야. 덩치는 작으니까 이제 시야 플레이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리하기는 한데, 기본적으로 주포의 신뢰도가 좀 에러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애매합니다. 기본 스펙이 애매하거든. 영 점 사이야. 구 티어, 구 티어 미디움이. 이거 굉장히 나쁜 거예요, 이거. 동구권 애들도 이렇게 나쁘지 않아. 구경이 커갖고 이제 주포가 개판인 친구가 있는데 얘 있죠? 얘도 명중 그 정도도 안 나빠요. 이거 봐, 영 점 삼팔이잖아. 조준 시간이 좀 길긴 한데. 그래서 저 탱크는 주포가 존나 구립니다. 한마디로. 얘는 관통 높잖아. 그리고 은탄 관통, 철갑이 이백오십에 성작 삼백사십이니까 십 티어 헤비랑 똑같아. 따라서 어, 내가 해줄 말은 뭐다. 친구는 배트패스로 뽑을 만한 가치가 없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지뢰야, 지뢰. 그러니까 이제 배틀패스 뽑을 수 있는 전차가 있죠. 뭐뭐가 있냐 보면 이제 로딩 좀 오래 걸리네. 지금까지 풀린 게 이제 있잖아. 아, 그냥 차고에서 봐야겠다. 일단 뭐가 있냐면 음, 페이지 원. 페이지 원은 꽤 좋은 친구고, 얘 둘은 아니죠. 그 다음에 얘는 별로 안 좋아요. 하지 마시고. 세븐세븐세븐도 무난한 것 같아. 초보자한테는 오히려 얘보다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카고이 프로토 구축에 좀 도같은 삶이 아니라면 비추고 좀 어려워. 샤르퓨처 편안하게 재밌게 탈 수 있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내 추천은 이렇게 세 대야. 이렇게 세 대. 로레인 오십 호는 얘들보다 더 안 좋기 때문에 아예 논외로 치겠습니다.
승률 잘 나오네. 판수는 적지만 육십팔 퍼센트네요. <laughs> 봐줘서 고맙고요. 그러면 다음에 또 보자. 수고.